든든하게 한 끼 먹고 난 후 소화 좀 시킬 겸 거리로 나서 주말 저녁 북적이는 시부야를 걸어봅니다. 새로 산 필름 때문인지 시부야의 야경 때문인지 사진이 너무 멋지게 나오네요. 도쿄 사는 동생과 합류해서 신주쿠의 바를 찾아왔습니다. 위스키 라인업과 후기가 좋아서 찾아왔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죠. 여기는 잔을 특이한 모양을 쓰더라고요. 보통 글렌캐런이나 보르미올리 정도 쓰던데 향도 잘 모아지고 좋았어요.
그게요?
동생이 시킨 칵테일.
진짜 일본스럽다. 약간 초록빛이 도네.
진짜 진짜. 완전 일본이에요, 일본. <laughs>
아, 어때?
세다.
세다? 나 좀 먹어봐도 돼?
<laughs> 네, 먹어요, 먹어요.
저는 강피트에 옥토모를 시켰습니다. 한국에서는 엄청 비싼데 일본은 역시 싸더라고요. 이날 여기서 처음 먹어봤는데 정말 좋았습니다. 갑자기 바텐더분이 엄청난 뭔가를 테이블에 올렸습니다. 뱀술이더군요. 일본에도 담금주 문화가 있는지 몰랐는데 심지어 이런 몰트바에서 뱀 담금주라니. 저희가 신기하니까 장난을 치는 모습입니다. 구경하라고 가까이 놓아주셨어요.
오메.
먹고 싶진 않네요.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아쉬운 마지막 밤이 지나갑니다. 벌써 집으로 가는 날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일본식 주먹밥인 오니기리를 먹으러 왔는데요. 생각보다 손님이 북적거립니다. 그만큼 사장님도 바삐 움직입니다. 드디어 자리에 앉습니다. 오니기리 만드는 모습과 여러 속 재료들을 눈앞에서 볼 수 있어 좋네요. 저희가 주문한 오니기리입니다. 별거 없는데도 군침이 도는 비주얼. 허겁지겁 한입 해봅니다.
여기저기 맛있게 먹는 소리만 들리네요. 특별할 것은 없지만 고슬고슬 잘 지은 밥에 짭짤한 여러가지 토핑만 있으면 이 순간 아무것도 부러울 게 없죠. 진짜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나리타로 가는 길, 이렇게 나리타로 간다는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京成成田、京成成田です。この電車は京成津田沼まで。
이 전 영상에서 이야기했지만 나리타는 공항이 있는 동네지만 생각보다 숨은 재미가 많은 동네입니다. 고즈넉한 오모테산도와 거대한 신사, 그리고 미친 맛의 장어집이 있는 곳이죠.
아, 진짜 맛있다. 아, 이게 잔이 작으니까 술술 들어가.
이 엄청난 자태를 보세요. 끝내줍니다. 뭐 썰어서 낼 필요도 없는 수준의 부드러움. 이게 바로 장어젤리죠.
음, 개맛있다. 그러니까 부드러워. 부드럽고 기름기가 많고 그 기름이 맛있고 정말 맛있구만.
이 장어 영상을 편집할 때면 군침이 흘러 죽겠어요. 최고의 피날레입니다. 식사를 마치고 소화도 시킬 겸 바로 앞 신쇼지로 왔습니다. 1000년이 넘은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절이자 신사입니다. 그만큼의 고풍스러운 멋과 분위기가 있는 곳이죠. 일본 여행의 마무리로 이보다 좋을 수 있을까요?